꽃피고 새가 오는 조화로운 땅, 주민들의 작은 행복이 모이는 소망의 땅, 미래의 환경을 생각하는 재생의 땅 에코랜드가 여러분께 한 걸음 더 다가섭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희망의 땅 에코랜드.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기도 남양주시에 위치한 축구장 열 개 정도의 큰 규모를 자랑하는 쓰레기 소각잔재 매립장 에코랜드입니다. 에코랜드 초입부터 멋진 인공폭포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걷기 편안한 산책로들이 있어 곳곳에 가족, 연인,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나온 나들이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공기가 좋고 이 산이 쭉 둘러가지고 이렇게 안아주는 그런 마음으로 여기 오는데요. 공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정말 여기는 벗어나기가 싫어요.
그냥 가끔 여기 산책도 하고 여기 뭐 어, 보시다시피 여기 너무 좋잖아요. 예? 호수도 여기 가깝게 뭐 저기 있고 여기 올라가면 산책로도 길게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침에 운동하기도 좋고.
축구장도 있어가지고 여가 활동하는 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에코랜드는 경기도 남양주시 청학로 팔 번 길에 있는 쓰레기 소각 잔재 매립장으로서 십일만 삼천오백 제곱미터의 매립지를 포함 모두 이십팔만 사천 제곱미터의 부지 위에 야외 공연장과 산책로, 잔디구장과 수영장 등 주민 편의체육시설을 골고루 갖춘 주민 친화형 환경재생시설입니다. 남양주시는 날로 심각해져가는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구리시와 환경고문 업무 협약을 체결, 구리시는 쓰레기 소각시설을, 남양주시는 소각잔재 매립시설을 각각 건립키로 했습니다. 이천오 년 구월 매립지 조성 공사를 시작해 총 사업비 사백삼십육억 원을 투입, 이천십일 년 유월에 매립장 시설 공사를 마쳤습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은 쓰레기 소각잔재를 묻힌 일 단계 매립장입니다. 에코랜드 매립장은 총 세 개의 구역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개장 후 이천십칠 년까지 육 년간 남양주시와 구리시에서 발생된 쓰레기 소각 잔재를 바로 이곳에 묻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단계 십 년치 매립장, 삼 단계 이십삼 년치 매립장까지 에코랜드의 매립 능력은 최장 삼십구 년 백사십일만 사천 세제곱미터에 달한다고 합니다.
위생 매립을 실현하고 푸른 환경을 조성한다는 목표 아래 에코랜드는 매립시설을 건립하기 위해 최첨단 토목건축 공법을 적용했으며 매립장의 바닥은 지반 위에 고밀도 점토를 깔고 그 위에 차수재와 차수 시트를 겹겹이 쌓는 형식으로 시공했습니다.
이는 매립장에서 발생하는 침출수가 인근 토양과 지하수를 오염시키지 않도록 한 것인데, 여기에서 발생한 침출수는 수집 관로를 통해 침출수 처리장을 거쳐 일 차 정화되며 진건 하수 처리장을 통해 배출됩니다. 하지만 에코랜드는 매립장의 침출수를 최소화하기 위해 빗물이 소각 잔재에 스며들지 않도록 매립지 상부에 방수막을 덮는 한편 매립장 전역에 빗물 배수 시설을 체계적으로 완비했습니다. 아울러 지하수 감시정을 곳곳에 설치, 주기적으로 지하수 오염 여부를 확인합니다. 에코랜드의 매립 방식은 기존의 쓰레기 매립 방식과는 확연히 다른 방식으로 남양주시와 구리시에서 수거된 쓰레기는 우선 구리시 자원회수시설에서 소각됩니다. 최첨단 시스템을 통해 사 단계 오염물질 최소화 과정을 거친 뒤 섭씨 구백 도의 고온 난로에서 쓰레기는 재로 바뀝니다. 완전 연소된 소각 잔재라야 에코랜드의 반입이 허용됩니다.
구리시에서 완전 연소된 소각 잔재들은 일주일에 두 번 일정량만 에코랜드에 반입됩니다. 운반 차량의 덮개를 덮고 계량기의 무게를 측정하게 되는데요. 이곳에 뿌려진 소각 잔재들은 일반 쓰레기와 달리 악취나 유해 물질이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소각 잔재가 먼지로 날리지 않도록 즉시 복토 차량이 출동해 소각재를 덮고 땅 다지기 작업이 이어집니다. 십오 센티미터 이상의 흙을 덮는 당일 복토, 매립 작업이 칠 일 이상 중단됐을 때 추가되는 삼십 센티미터의 수시 복토, 단위 매립장의 매립이 완전 끝났을 때 실시하는 마감 복토, 이 세 가지의 복토 작업이 매립지의 미래 환경을 담보하게 됩니다. 에코랜드는 쓰레기 매립장이라는 이미지를 벗어나기 위해 건립 당시부터 친환경 설계 그리고 주민 친화적인 건설에 중점을 뒀는데요. 지금 제가 서 있는 인조잔디가 깔려있는 축구장에서는 수시로 동호인 대회가 열리고 오전 다섯 시에서부터 밤 열두 시까지 누구에게나 개방되어 있어 다양한 사람들이 찾고 있다고 합니다.
운동을 목적으로 에코랜드에 오는 사람들에게는 다목적 체육공원이 인기를 끕니다. 풋살 경기장과 축구장 역시 주말만 되면 이용객들이 몰립니다. 도심 근교에서 국제 규격을 갖춘 경기장을 찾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또한 나무 심기 등 조경에도 힘쓰고 있어 에코랜드를 더욱 빛나게 하고 있습니다.
에코랜드는 남양주시의 위탁을 받아 남양주 도시공사가 운영합니다. 주민과 함께하는 에코랜드를 만들기 위해 주민지원협의체 위원회를 구성해 동반 경영하는 것도 에코랜드의 특장점입니다. 이천십 년 구월 비영리 법인으로 출범한 주민지원협의체 위원회는 에코랜드의 조성과 매립을 감시 감독하고 지역 주민에 대한 홍보와 화합 활동, 주민지원 기금을 조성하고 집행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안녕하세요. 주민지원협의체 위원장 이영근입니다. 에코랜드를 찾아주신 모든 주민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저희 주민지원협의체 위원회에서는 소각잔재 매립장 주변 지역 주민을 대표하여 매년 주민분들을 위한 복지사업과 아이들을 위한 자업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민분들이 베풀어 주신 관심과 사랑에 힘입어 앞으로도 주변 지역의 쾌적한 환경을 보존하고 유지하는 튼튼한 지킴으로서 별내면의 발전과 주민분들의 복지를 위해 열심히 노력할 것입니다. 별내면 주민 여러분, 앞으로도 주민지원협의체를 위하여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며 온 가정의 행복과 평안이 깃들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에코랜드는 주민지원협의체 위원회를 통해 다양한 주민복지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시월 에코랜드 준공기념 주민 한마당 행사를 시작으로 해마다 주민초청 가을 음악회를 야외 공연장에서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제일 회 에코랜드배 축구대회와 배드민턴 대회를 연 뒤 골프대회, 테니스 대회, 게이트볼 대회 등 매년 각종 동호인 대회를 후원하고 있으며 지역 어르신들을 위한 경로잔치 주최, 노인정 물품 지원, 행복나들이 동반 등의 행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또한 별내 자율방범 운영으로 범죄 예방 활동에 힘쓰고 있습니다. 에코랜드와 주민지원협의체 위원회는 지역 내 청소년, 청년들을 위한 장학사업에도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모두 이천삼십사 명의 고등학생과 대학생에게 모두 이십구억 삼천사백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했습니다.
오늘 에코랜드 지원협의체 장학금 수여받는 학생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별내인이기 때문에 이런 특혜를 누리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하고요. 별내는 여러분들을 늘 지킬 것이며 여러분들과 늘 함께 할 것입니다. 하여튼 학생들 공부 열심히 하고 지역에 봉사하고 별내를 위해서 늘 승승장구하는 별내인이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제 여덟 번째 장학금 수여식 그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학생들 장학금 받아서 좀 더 그 공부 열심히 하고 지역을 위해서 다시 환원하는 이러한 그 계기가 됐으면 하는 게 제 마음이고 또 의원으로서의 그 생각입니다.
아울러 지역의 저소득층 주민을 지원하기 위한 복지사업 예산도 해마다 늘려왔습니다. 명절 때마다 기초생활수급자에게 식생활용품을 제공했으며 독거노인 조명등 교체 지원, 저소득 가정 김치 지원, 복지 틈새 계층 지원, 이웃 지킴이 사업 등을 실시했습니다. 이외 출산장려금 및 장례지원금 지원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에코랜드 어떻게 보셨나요? 봄에는 흐드러지게 피어있는 봄꽃에 미소가 지어지고, 여름에는 시원한 인공폭포 아래서 더위를 식히고, 가을에는 알록달록 단풍나무 아래서 책으로 마음을 채우고, 그리고 겨울에는 다양한 체육시설을 통해 건강관리까지 할 수 있는 에코랜드. 여러분, 사계절의 매력이 있는 에코랜드에 꼭 오시기 바랍니다.
버려진 땅에서 희망이 솟아나게 하는 재생의 공간, 주민과 어우러지는 소통의 공간. 에코랜드는 미래의 환경을 생각하는 희망의 공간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희망의 땅, 에코랜드.